오늘도 해돋이는 두뇌 활성을 위하여 국보삼국사기를 공부합니다. 신라 이십칠 대 선덕왕 십삼 년 춘정월에 견사대당 헌박물하니라. 태종견 산홍성 상리 현장으로 제세서하여 열십, 석삼, 해년, 봄춘, 발을정, 달을 서기 육백사십사 년 일월에 보낼견 하여금사 여기서는 사신사 큰대 당나라 당 드릴헌 모방 물건물 당나라에 사신을 보내 특산물을 바쳤다. 클태 마루종 태종이 보낼견 마틀사 농사농 정성성 서로상 마을리 거멀현 장려할장 산홍성 상리 현장을 시키어. 산홍성은 당나라 때 정곡을 맡은 장관입니다. 가져올지 옥새새 걸서 문서를 가지고 갔어. 세서는 옥새가 찍혀있는 문서입니다. 선덕왕 십삼 년 춘정월에 서기 육백사십사 년 일월에 견사대당 헌박물하니라. 당나라에 사신을 보내 특산물을 바쳤다. 태종견 산홍성 상리 현장으로 태종이 산홍성 상리 현장을 시키어 제세서하여 문서를 가지고 갔어. 사고구려왈 신라 위명국가요 조공불걸하니 이여백제로 의적 집병하라. 약갱 공지면 줄사 높을고 걸기구 고울려 가로왈 고구려에 주었다.
세신 버릴라. 신라는 맡길 위 목숨명 나라국 집가 국가의 운명을 맡기고 아침조 여기서는 조정조 바칠공 안일불 대걸궐 여기서는 빠뜨릴궐 조공을 빠뜨리지 않으니 너희 더블유 일백백 건널제 너희는 고구려를 가리킵니다. 고구려와 백제는 마땅의, 마땅의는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고적 거둘집 병사병 마땅히 곧 군사를 거두어야 한다. 같을 약 여기서는 만약약 다시갱 칠공 갈지 만약 다시 신라를 공격한다면 사고구려왈 고구려에 주었다. 신라 위명 국가요. 신라는 국가의 운명을 맡기고 조공불걸하니 조공을 빠뜨리지 않으니 이여 백제로 고구려와 백제는 의적 집병하라. 마땅히 곧 군사를 거두어야 한다. 약갱공지면 만약 다시 신라를 공격한다면.